한밤중의 울음소리에 돌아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밤 여러분을 또 다른 미스터리한 이야기로 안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이야기의 시작은 단순한 공포를 넘어서 심리적 불안과 현실을 넘나드는 이상한 사건들이 얽혀있는 곳으로 여러분을 이끌 것입니다.
She dropped me off at my friend
이 미스터리한 분위기는 여러분을 떨게 만들며 점점 더 끌어들이고는 합니다.
We met
여러분은 이 이야기 속에서 점점 더 깊은 두려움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Sean had a
이 공포의 여정을 함께하며 그 안에서 벌어지는 심령적 사건들을 따라가게 될 것입니다.
She was always
그럼 지금 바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his house always
점토에 철어 있던 난다.
always had a different
그 남도 어느 해안가 올레길을 따라 걷던 중 그곳을 발견했다.
in the sense that she never body or anything. Sean's dad was never
계십니까?
He had a tank,
계세요?
usually a few times. We never that would be illegal
안 계시나? 간판부터 퉁명스러웠다.
Mom
어디 불이 나서 망한 공장처럼 생긴 외관에 투박하게 적힌 두 글자.
went into his house. We all had sacks to fill with candy.
온천. 딱 봐도 폐업 각이 나오는데 영업할 리가 있겠냐며 다가오보니
I learned that coming with us to
웬걸.
I was young,
주차장이 차가 제법이기에 안으로 들어왔더니 카운터도 열려 있다.
comfortable knowing that away. Then I sensed
다만 있어야 할 주인이나 종업원이 없다.
not have a supervised though.
자세히 보니 허름한 바구니 하나가 놓여있다. 시장에서 과일을 사면 덤으로 줄 법한 허름한 고무 바구니. 거기엔 10,000원 넣고 들어가세요라는 메모가 포스트잇에 쓰인 채 대충 붙어있다.
Where our parents head with it worked every time.
저건 이런 어이없는 경우가.
So we didn't get a start at
돈 집어가기라도 하면 어쩌려고.
but we didn't have school the next day.
그러나 돈통에 10,000원이 수북한 게 아니다.
Not going until our we took a break after hours
10,000원, 10,000원짜리가 아 있다.
time I was so jealous of the apparent
10,000원을 얹는다. 내 10,000원을 얹었는지 티도 안 날 정도로 이미 10,000원짜리가 쌓여있다.
household with two strict
영업을 하긴 하는 모양이다. 심지어 사람이 꽤 많이 오는 듯하다.
pizza.
여긴 남탕 여탕 다름도 없나 보네.
Mom, but Sean and I were
궁시렁 대봤자 답은 하나다.
back out for round
들어가라는 듯 붙어있는 화살표를 따라 들어간다.
past 8 p.m.
들어가다 보면 투분이 되어 있겠지.
Trick or treat. We tried to go to certain had
그러나 투분이 없다. 바로 탈의실이 나오는 두 명 하들적 몰랐지만 그건 그렇지. 여자라고는 한 명도 없다. 애초에 이런 구질구질한 외양을 보고 어느 여자가 오고 싶어 하겠어. 남탕만 있는 게 당연하지. 오히려 영업 전략인다. 뭐 아재들 보릿고개 시절 양재물로 머리 감던 감성적인 감성. 뭐 그런 거라든지.
아, 뭐야. 바스락거리는 게 달피면 통해 발을 보니 커다란 비늘 같은 게 붙어있다. 청소 제대로 안 하나 진짜. 바보 아니고 만다. 옷을 벗어 캐비넷에 넣고 열쇠를 발목에 건 채 탕 안으로 들어선다. 해수온천인가? 바닷짠내가 감돈다. 소금물 핥는 듯 혀끝이 쓸 지경이다. 샤워를 먼저 하고 탕에 들어가세요. 오래 붙어있기 마련인 안내판이다. 아, 그래. 대충 씻고 탕에 들어가야지. 아씨, 또 뭐야. 아, 왜 여기도 비늘이. 어? 아, 신이를 한다, 진짜. 아, 참, 뭐냐고, 진짜. 이제 보니 바닥 곳곳에 비늘이 다르다. 비늘인지 각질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귀지가 물에 푼 것 마냥 각질로 이루어진 기분 나쁜 건더기들이다. 아, 스르말 진짜. 비누에도 다닥다닥 박혀있다. 결국 물로만 몸을 적신 채 적당한 온탕을 찾아 눈동자를 굴리는데 한번 구르기 시작한 눈동자가 착륙 못하는 비행기 마냥 빙글빙글 장내를 맴돈다. 이게 탕이야. 해물탕이야. 탕 안에 얼굴만한 홍합이 다락다락 자라서는 뻐끔뻐끔 거리고 있질 않나. 어떤 탕은 장어처럼 생긴 길쭉한 것들이 안에 들어간 사람의 전신에 빈틈없이 달라붙어 쭉쭉 빨고 있질 않나. 여럿이 앉은 어딘가는 저마다 정수리에 민어인지 뭔지를 하나씩 올려놨는데 그것들이 두피를 꽉 조였다 풀었다 하고 있질 않다. 아, 아니, 정말 아니란 말 외에는 딱히 할 말이 없다. 지금껏 살아오며 쌓은 상식이 부정당하는 느낌, 말이 안 되는 망경이다. 그러나 동시에 흥미롭다. 라떼에 쌍욕 소주는 카페가 있듯이 랜덤 지점이라고 해서 술잔도 랜덤, 신우도 랜덤, 안주도 랜덤인 호프가 있듯이 아재들의 세계에도 이사 오고 이사들은 비론 4차원 솔로 스파에서 자기들만의 유의를 하고 있는 게 아니다. 뭐 잘만 하면 대박이다. 구독자 700명에서 멈춰 수익 한번 내보지 못하고 시간만 버린 내 유튜브 채널.
한때 잘 나가다가 요즘은 간간히 편의점 음식 광고나 받아주고 있는 내 블로그, 막 팔로워 300명 넘긴 내 인스타그램 한만이 터트릴 수 있을 거야. <laughs> 샤, 아쿠아리움 온천, 샤, 심요한 온천, 샤, 자모스타, 샤, 내알 홍합탕, 샤, 문어 마사지 실화냐?
Quite a bit to say.
<laughs> 조금 더 있어보자. 아니, 한번 체험해보자. 지혜를 봐서 사진이나 영상 찍어야지. 마침 카운터에 사람도 없더구만.
It was Halloween night, 2016.
우선 그나마 괜찮아 보이는 저 장어탕부터 들어가 봐야겠다.
My mom bought a million bags of candy that I knew we'd
아으,
and I'd be the one grabbing and munching on them for days.
으아,
As I was trying to leave, I always graveyard with the candies.
으.
The house was in a cul-de-sac on a dead end. We hardly
발을 담그자마자 엄청난 기세로 거무축축한 것들이 달라붙어 팔기 시작하는데 간지럽기도 하거니와 청소기가 달라붙은 듯 빨아들이는 흡인력에 그만 휘청거리고야 말았다.
no Wednesdays off this semester.
그러나 막상 참다 보니 각질을 제법 꼼꼼히 청소한다는 게 느껴졌다.
So the first was all p.m.
오물오물.
The sound of candy indicate that
아프지 않다. 손가락보다 훨씬 섬세하지만 묵직하게.
first time the doorbell somewhere between p.m.
아, 뭐 나쁘지 않은걸?
and 5. The day went
마침내 온 힘을 맡겨본다.
candies all day long.
내 친김에 얼굴도 팍 담궈본다.
Like crazy every time.
몇 해 전이던가.
I'd see from the
직장 종강검진을 받으러 갔다가 선택검진으로 받았던 에스테틱보다 훨씬 마음에 든다.
maybe way for people to come.
깔끔하고 덜 자극적이다.
Effective miss it and just keep going straight.
대박이다 이거.
Being a invited down much earlier.
물건이네 이거. 다른 사람들은 어떤 표정으로 탕에 들어가 있을까?
Of homework
관심 깊게 쳐다보니까 아까 갈폈던 비늘로 뒤덮인 사람들이 대부분이다.
stew.
아,
Only two episodes in.
각질 아닌가 했더니 진짜 사람 각질이잖아. 무슨 피부결이 다 저래?
It had to be like 9:30.
혹시 음식 피부병 없는 거 아닌가? 단골들은 다 저 모양인 걸까?
Downstairs.
아, 씻고 나봐야겠다.
Last
피부병 없느니 그냥 이런 곳도 있더라 하고 이색온천 여행지만 소개하면 끝이지. 탕에서 나와보니 몸을 씻는 수도가에 앉은 사람들이 열심히 비누칠을 하고 있다. 그 또한 지귀하다. 가운데에 있는 수조에 커다란 검은 공이 있다. 공이 다가와서 공을 치고 당기니 공 껍데기가 쫙 늘어지더니 송편 떨어지듯 덩어리 하나가 떨어져 나오는데 그 정체는 군소다.
위로는 검은색, 배가죽은 보라색인 바닥달팽이다. 그걸 수세미 마냥 가지다가 몸에 김이 쏙 들면 커다란 불소가 보랏빛 거품을 뿌르륵 뿌르륵 뱉는다. 그걸 전신에 칠하고 있다. 와, 진짜 저건 아니다. 어휴, 축축하고 미끈거린다. 어느새 내 무릎은 올라오고 있는 분수 한 마리. 나는 그만 탕을 뛰쳐나오고야 말았다. 물기는 닦는 둥 마는 둥, 옷은 대충대충. 결국 머리부터 발끝까지 물을 뚝뚝 흘리는 몰골로 도망쳐 나와 지나가던 택시를 잡았다. 에이, 손님. 아이, 땡볕에 뭐하러 왔는데 그렇게 물을 질질 흘리네요. 아이가 아까 세차했는데. 아, 죄송합니다. 아, 취하니 일단 아무데나 좀 가주세요. 뭐 치매라던가. 내 참 오랜만에 시안한 손님 다 봤네. 에이, 뭐 일단 알겠고. 뭐 때문에 그렇게 헉헉대는 겁니까? 저기 저 온천 아세요? 뭐 온천이라고 쓰여 있네요. 저 온천 뭐 하는 곳이에요? 온천이 씻는 곳이겠지 뭐 하는 곳이겠냐. 와, 저기 진짜 이상한 곳이에요. 제가 보기엔 손님이 진짜 이상한 손님 같네요. 숨을 고르며 자초지종을 얘기한다. 가닥인 비늘이 가득, 손님들은 분소로 비밀침을 하고 자무와 조기가 가득한 탕에서 몸을 풀고 문어가 마사지를 한다. 뭐 자야 영이 사람이니까 원효가를 저 온천 앞은 자주 지나갔는데 영업하는지는 손님 덕분에 알았네요. 역효과다. 택시 아저씨는 정작 나를 미치광이로 여기는 듯하다. 처음엔 불을 흘린다며 투덜대더니 언젠가부턴 정자세로 운전만 하며 나를 흘겨볼 뿐이다.
Drifting away slowly.
이래서 아까 사진이든 뭐든 인증샷을 남겨놨어야 하는 건데.
Very shortly after that,
아, 아님. 이런 이야기는 우리 부모님도 안 믿으시겠다.
I sat the REM state and had Tito growling, quietly barking, as he would do when he was waiting for approval from one of us.
아, 아침에. 실화. 남해 도보 여행 중 해물이랑 같이 목욕하는 해물탕 온천 간살.
Looking at the window,
씨발 주작도 이러면 진짜 병이다 병.
Right outside.
아, 혐오 표시 좀 붙여라. 그림대도 역하네 진짜.
Swear it sounded.
이딴 상상은 네 일기장에나 쓰라고.
My bedroom was on the second floor.
이 터진지 유니버스냐고. 무슨 군소로 몸을 씻고 장어가 몸을 청소해. <laughs> 씀이 비팅이 시치가 아니었어. 난 여권 말려서 못 가본 지 오래된 홀답네. 나 스스로도 믿기 힘든 기억이 잊혀지기는커녕 갈수록 선명해진 걸 참지 못하고 남들에게도 알리고자 궁극적으로는 나와 같은 체험을 한 사람을 찾고자 알고 있는 인터넷 커뮤니티라는 곳에는 전부 다 글을 옮겨봤지만 돌아온 건 평생 먹어도 배부를 욕뿐이었다. 친구에게 털어놓으니 갑자기 힘들 땐 조금 쉬어도 된다시란다. 방송국에 제보하니 사진이나 영상이 없으면 제보를 받아도 채택될 확률이 없다시란다. 결국 다시 가보는 수밖에 없어. 동호 여행은 잠시 진담이다. 이번에야말로 장어탕, 조개탕, 문어탕 다 들어가보고 준소로 씻고 찍어서 인증한다. 아, 진짜 새끼는 시작한 뭐 진짜라니까. 진짜라고. 협장 이전 고객님들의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010-6254. 타라다. 아무도 모르더니 그렇게 사람 미치광이 취급받게 해놓고 뭐 확장샷.
It was the Saturday. My friends and I were still looking for
주소와 연락처가 적혀 있을 메모는 죄다 뜯어간 탓에 내가 알아볼 수단은 더 이상 남아있지 않다.
wanted to get
주저앉아 아무리 인스타와 페이스북에 샵 장어탕, 샵 초기탕, 샵 문어탕을 적어다. 나오는 걸 술안주뿐. 악소지 땡기는 날이다 진짜. 그치만 한동안 회는 안 먹을래.
It had an address.
정말 내가 그 온천에 다녀온 게 맞긴 한 걸까?
Ground.
그 이상한 목욕 이후 각질 하나 없이 뽀득뽀득 좋아진 내 피부가 엉망스럽죠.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이야기에 숨겨진 비밀이나 이상한 현상에 대해 여러분만의 이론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에 더 많은 공포 이야기들을 기대해주세요. 앞으로 더 많은 미스터리한 이야기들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한밤중의 울음소리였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